참 예수님, 네, 오시느라고 고생들 많으셨습니다. 원래 이 절두산 성지에 대해서 저도 설명을 드리려고 강론 준비를 했는데, 와서 보니까 여기에 전문 해설사분이 계셔가지고 그분이 이따가 미사 끝에 아주 상세하게 여기 안내해 주신다고 그래가지고 그 부분은 빼고 그냥 간단하게 다른 부분으로 해서 오늘 강론 짧게 하겠습니다. 그냥 한마디로 얘기해서 지금 저 성당 있죠? 저 지점에서 그냥 재판도 없이 천주교 신자들 한 10,000명을 거기서 목을 베고 강가에 강물로 그냥 던진 곳이에요, 이곳이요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큰 성지죠. 우리가 지금 이거 미사 끝에 가게 될 새남터 성지하고 여기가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최고로 중요한 그런 성지입니다. 우리가 여기서 한번 이 자리와 또 저 자리 가면서 함께 생각해 볼 문제는 도대체 신앙이 무엇이기에 그렇게 이 목숨까지 이렇게 바쳤는가 하는 그 부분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오늘 하루 우리 마음속에 뭔가 하나님께 대한 그 생각을 다시 한번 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요. 딱 이렇게 말씀드리면 좋을 듯 합니다. 전에 있던 이 본당에 순교자의 밤 행사를 하는데 보좌 신부님이 마침 강론을 하게 됐어요. 그러면서 자기 스스로에게 그렇게 물어봤대. 나는 과연 나에게 그런 똑같은 그 박해 상황이 닥친다면 그분들처럼 그렇게 용감하게 나는 정말 내가 목숨 기꺼이 바치겠다고 하면서 노래를 부르면서 그런 형장의 이슬로 내가 갈 수 있을까? 그렇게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봤는데 자신이 없더래요. 자신 없는 이유가 나는 아직 젊어서 세상을 좀 더 살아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특별히 우리 본당 그 신자들이 이렇게 생각하면 저분들을 놔두고 내가 죽을 수 없다. 그러면서 우스갯소리를 그러는데 저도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. 생각해 봤는데 나는 이제 살 만큼 살았으니까 그냥 죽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면서도 막상 그렇게 그 박해와 고문의 그런 현장에 내가 당하게 된다면 자신이 없어, 솔직히. 지금 제가 좀 많이 피곤한 상태인데 오늘 여기서 저 새남터까지 한 4km, 5km 걷는 것도 지금 갈까 말까 그러다 우리 수녀님이 가신다고 그래서 내가 할 수 없이 가기로 내가 약속을 했는데, 그럴 정도로 진짜 우리들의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게 우리들의 그런 마음이죠. 때로는 정말 하느님을 위해서라면 내가 목숨까지도 바치겠다는 그런 마음이 들었다가 또 작은 어떤 그 불편함이라든지 고통 그런 거 내가 이겨내지 못하고 또 포기하고 그러는 게 이제 우리들 마음인데 하느님 다 아실 거예요. 우리 중요한 부분은 그런 겁니다.
인간적인 차원에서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세상에 그보다 더 바보일 수 없고 그보다 더 어리석은 일이 없는 거죠. 보이지 않는 하느님을 위해서 내가 목숨을 바친다는, 그리고 그것보다도 내가 자신이 없죠. 그 모든 고문을 이겨내고 목숨까지 바칠 그 자신이 없는 게 우리들의 솔직한 심정인데, 마지막으로 우리가 희망을 거는 그 부분은 그 때가 되면 하느님께서 나에게 특별한 힘과 용기를 주신다는 그러한 부분입니다. 실상 우리 교회 2000년 역사를 보면 수많은 박해가 있었고 수많은 위기가 있었고, 인간적인 차원에서 바라보면 이 교회는 2000년 전에 망했어야 될 교회예요. 300년 동안을 그렇게 혹독한 박해를 겪으면서 지하 땅굴 속에서 그렇게 생활을 하면서 지켜냈는데, 그게 인간적인 차원으로 세세 이렇게 뭐 300년을 이렇게 이어가면서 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. 하느님 힘을 주세요. 하느님께서 틀림없이 힘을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그때가 되면 인간의 이 머리와 감각을 마비시키는 것 같아요. 그냥 오로지 그것밖에 안 보이는 상태로 사람을 만들어가지고 목숨을 바치게 하는 게 하느님의 힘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. 우리들도 그런 상태가 되면 하느님께서 그때 가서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해서 순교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다. 그냥 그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자신이 없다 뭐 그런 거가 아니라 우리가 생각할 거는 저 사람들은 도대체 무엇 때문에 그 신앙이 무엇길래 그 신앙을 위해서 그렇게 목숨까지 기꺼이 바치면서 평장을 가면서도 성가를 부르고 하나님 나 빨리 데려가십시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지. 어느 날 한번 여기서 우리도 한번 해볼까요? 어떤 신부님이 여러분들 천국 가고 싶죠? 천국 가고 싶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. 우리가 다 손 들더래. 자, 그러면 지금 당장 가고 싶은 사람 한번 손 들어보시오. 그러니까 다 내리더래요. 그게 이제 우리들 마음인데, 내가 잘나서 내가 뭐 인내심이 많고 내가 신앙이 커서 그래서 순교하고 그러는 거 아닙니다. 순교는 하느님께서 특별한 힘을 주시는 사람들에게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고 우리에게도 그게 가능한 거고, 단지 우리는 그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내 생활 속에서 정말 인간적인 차원에서 내가 참을 수 없는 거 있죠. 용서 안 되는 거 있죠.
그런 부분에서 이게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순교자의 마음을 주시는 그러한 시련이구나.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게 오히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순교자들처럼 내가 순교의 기회요. 또 그 순교하는 그런 마음으로 참고 인내하고 끝까지 내가 믿어주는 어떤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거를 우리는 백색 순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내가 지금 피를 흘리고 목숨을 바쳐서 순교하는 게 아니고 생활 속에서 내가 정말 목숨 바치는 그런 마음으로 순교하는 마음으로 참고 인내하고 용서하고 기다려주는 것. 그게 오늘 우리가 한번 같이 강변을 걸으면서 순교자들의 삶을 생각하고 또 미사하면서 하나님께 특별한 은총을 청하는 그런 시간으로 함께 삼았으면 좋겠습니다. 아멘.